아, 진짜 갸 썩은 냄새다. 갸 썩었어. 이게 뭐 무슨 냄새라 그러지 이거? 이거 식빵 썩은 냄새? 식빵 오래된 거? 막 식초에 절인 식빵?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무슨 레시피 하나. 진짜 냄새 심한데 이거.
오늘 에바크리닝 대상은 K7입니다. Let's go! 냄새가 상당히 역겹습니다. 물론 엄청나게 냄새가 심하니까 저에게 요청을 하셨겠죠. blower 모터를 뺀 자리에다가 내시경 카메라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적당한 자리를 찾기 위해 오른쪽 왼쪽으로 막 후벼 넣습니다. 내부가 선명하게 보이면 작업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인버터에 전기를 올린 다음 에어선 줄을 당깁니다. 에어선을 넉넉하게 잡아 당겨주고 에어선을 손님 차까지 산책을 시켜줍니다. 산책이 끝나면 짧은 수면 시간을 줍니다. 수면이 끝나면 약품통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선풍기를 챙겨갑니다.
난 너 없이 못 살아. 가자.
선풍기도 짧은 산책을 시켜줍니다. 산책이 끝나면 성능 테스트 시간이 찾아옵니다.
항상 4단으로.
에바크리닝의 필수품인 삼지창을 준비합니다. 적을 이기려면 이 정도 무기는 필수품이죠. 정말 늠름합니다. 삼지창과 바케스까지 산책을 시켜줍니다. 산책이 끝나면 잠깐 쉬는 시간을 줍니다. 휴식이 끝나면 본격적인 에바크리닝이 시작됩니다. 고압수 꼬챙이를 evaporator 안으로 진입시킵니다. 내시경 카메라 안에도 고압수 꼬챙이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내부 곰팡이를 제거하기 위해 세척제를 도포할 겁니다. 발사! 세척제가 발사되면 내부 곰팡이들은 마치 워터파크에 와 있는 기분을 느낄 겁니다. 니들은 이제 다 돼진 겁니다. 곰팡이들은 영문도 모른 채 샤워를 하고 있죠. 제 손놀림에 맞춰 리듬을 타며 샤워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말이죠. 곰팡이들에게 작별을 고하며 윙크를 한 방 날려줍니다. 곰팡이가 죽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진 것 같습니다.
아니 뭘 했는데 땀이 나는 거야. 무슨 병 있어? 아, 나.
드디어 지존무기 삼지창이 나왔습니다. 사실 삼지창이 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세숫대를 안전한 곳까지 인도하는 일을 하고 있죠. 정말 너무 믿음직스러운 삼지창이죠. 스팀기를 스팀 받게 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더 스팀을 받는 아주 이상한 녀석이죠. 스팀 받는 동안 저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내 무릎은 소중하니까요. 스팀으로 blower fan을 열심히 세척합니다. 상당히 깨끗해진 blower fan을 보면서 혼자 만족하고 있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서 스팀을 손으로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고압수 물통에 물을 받기 시작합니다. 물이 찰 때까지 노래를 부르며 기다리려고 했으나 물 차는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빨라서 포기합니다. 물이 다 차면 뚜껑을 닫고 머리끄댕이를 잡은 채로 다시 산책을 시켜줍니다. 이 녀석은 휴식 시간도 없이 바로 에어선을 결합시킵니다. 곰팡이가 나를 무릎 꿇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곰팡이들은 영문도 모른 채 2차 워터파크에 와 있습니다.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비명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군요. 질투가 난 삼지창이 워터파크를 중지시키러 왔습니다. 곰팡이들이 얼마나 신나게 놀았으면 빨갛게 달아오른 모습이 보입니다.
이게 뭐지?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3차 워터파크가 시작되었습니다. 역시나 재밌게 놀고 있는 곰팡이들을 삼지창이 가만히 놔둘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3차 워터파크도 삼지창이 중지를 시키고 맙니다. 그리고 이 죄인들의 머리끄댕이를 잡고 바깥 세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번 곰팡이는 아까보다 살짝 옅어진 색깔 오로나민C 칼라를 하고 있군요.
오로나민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많이 물어.
이번 곰팡이 워터파크는 이렇게 4차, 5차, 6차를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6차 워터파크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역시나 가만히 놔둘 삼지창이 아닙니다. 워터파크를 6번이나 즐기는 곰팡이들을 삼지창은 가만히 용서를 하질 않습니다. 이제 곰팡이들이 놀 만큼 놀았는지 아무런 색깔도 나오지 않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빡가스를 넣고 내시경 장비를 철수합니다. 꼬챙이도 빼고 애프터블로우 설치를 준비 중입니다. 애프터블로우는 자동차 에어컨 자동 건조 장치입니다. 사용자가 자동차 시동을 끄면 자동으로 말려주는 장치죠. 사람을 개편하게 해주는 그런 장치죠. 비용이 저렴하진 않지만 사람을 냄새의 고통에서 해방하게 해주는 아주 귀여운 녀석이죠. 이 귀염둥이는 에바크리닝 작업이 끝나면 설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에바크리닝을 하지 않고 요 녀석만 다는 분이 종종 계십니다. 그건 정말 잘못된 방법입니다. 냄새나는 것을 계속 말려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깨끗이 세척을 해놓고 자동 건조 장치를 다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렇게 되면 효과도 더 좋을 뿐더러 오염이 더 진행되는 걸 막아주겠죠. 애프터블로우를 설치할 자리를 찾고 조립을 시작합니다. 접지할 곳도 찾아내고 안전하게 접지까지 해줍니다. 그런 다음 애프터블로우를 장착을 하고 변압기까지 장착을 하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스멜. 개쓰레기 냄새가 잡혔습니다. <laughs> 와, 덥다. 아, 작업 끝났습니다. 오늘 outro는 엔딩은 저희 누나한테 맡길게요. 여러분들, 우리 누나를 구경할 절호의 찬스입니다. 저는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프로 누나 진숙이에요. 날씨가 참 많이 덥네요. 제 목소리가 좀 많이 꾸덕꾸덕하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이 뭔 개소리야!
자, 우리 누님 얘기 잘 들었죠? 빨리 구독 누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세요.